X는 일 플러스 루트 이, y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. 어, 이거 켤레 형태죠. 그리고 어떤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이 식의 값 구하는 문제에서 이렇게 켤레 모양 나오면 우리 합과 곱과 차가 깔끔하니까, 이게 깔끔하니까 변형식을 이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거죠. 변형식 이용을 하는 그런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항 네 개니까, 어, 그죠? 마찬가지 식의 값 문제 같은 경우는 먼저 정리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대입해라. 이게 기본이죠. 그래서 정리할 건데 요거 둘이 어, 묶어주고요. X제곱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, 요거 두 개 y제곱으로 묶어주면 어, x세제곱 먼저 쓸까요? y세제곱, 여기서 x세제곱, 여기 y세제곱. 그럼 둘이 어, 공통인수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으로 묶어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될 거고요. 자, 그러면 요거는 이제 변형식을 쓰면 되겠죠. 요거는 어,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의 x 플러스 y를 하면 되고, 자, 요거는 어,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를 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 둘이 곱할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위에다 바로 쓸게요. 요거 따로따로 계산하고. 자, 그래서 합은 둘이 더하면 이고요. 깔끔하죠. 자, 곱은 여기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 두 개만 있으면 되겠죠. 자, 여기는 이의 세제곱 팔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 곱하니까 삼에다가 이 곱해서 플러스 육 해서 십사, 그러면 십사 곱하기 여기는 이를 제곱하니까 사고요. 마이너스 일 곱하니까 플러스 이네요. 더하면 육. 그래서 팔십사가 나오겠네요. 그래서 정답을 삼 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